안녕하세요. 데일리플루트 365의 BJ입니다. 10분 연습으로 60분 효과 내기 2탄입니다. 오늘은 손가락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. 어제는 소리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어떻게 연습 좀 해보셨습니까? 사실은 연습을 해보는 것도 해보는 거지만 중요한 포인트는요, 그 부분을 머릿속에 잘 담고 있다가 연습에 써먹는 겁니다. 여러분들 잘 생각을 하시고요. 소노리테 교재 그대로 갑니다. 38페이지를 보시면은요, 스케일이라고 나와 있습니다. 스케일을 보시면 화성 단음계, 가락 단음계, 자연 단음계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그 부분을 보시면 처음에 다장조, 뭐 가단조, 뭐 이렇게 막 나와 있습니다. 근데 이 부분을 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서 바로 바장조로 갈 겁니다. 자, 첫 번째 손가락 연습입니다. 우리가 도레미파솔라시도 뭐 이렇게 하는 거는 너무나 잘 알고 연습도 많이 했었습니다. 스케일에 대한 얘기도 많이 했었고. 그런데 오늘은 어떤 이야기들을 하려고 하냐면요, 파로 시작하는 도레미파솔라시도인 거예요. 그래서 바장조 F major인데요. 파로 시작하고 4개씩 엮었고 파까지 올라가는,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4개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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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엮인, 뭐 슬로우로 해서 해도 좋고 tonguing으로 해서도 좋고, 그래서 그 부분을 연습하실 때 이 악보를 보고 연습하는 게 첫 번째 연습입니다. 이 첫 번째 연습은요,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. 어제도 얘기했지만 1분 동안 그것만 하는 겁니다. 예를 들면 이렇게 하는 동안 몇 초가 걸렸죠? 여러분들은 아실 거예요. 저는 잘 몰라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렇게 한 다음에 한 번, 두 번, 세 번, 몇 번 하다 보면 1분이 지납니다. 타이머를 이용하세요. 타이머를 킨 다음에 연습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 중요한 포인트예요. 그 다음에 4분의 3박자로 되어 있잖아요. 거기를 또 1분 동안 연습합니다. 집중해서 연습하는 건데요. 10분 동안 이것을 뭐 계속 하느냐? 아니에요. 1분 동안 4분의 3박자 그걸 연습하시고요. 그 다음에 하실 거는 당연히 외워서 하는 겁니다. 1분을 드리는데요. 바장조 아까 스케일 그걸 하시고 그 다음에 금방 한 거 있죠. 파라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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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. 이거를 두 번째 해서 그거를 1분 동안 하는 거예요. 그럼 몇 분 했죠? 3분 했죠. 어제 영상 보신 분들은 똑같은 패턴이네 하실 거예요. 네, 그 다음에 네 번째인데요. 네 번째.
자, 네 번째는 어제는 여기다가 articulation을 바꾸라 그랬지만 오늘은 articulation 바꾸는 게 아니라 라단조를 하게 돼요. D 마이너를 하게 되는데요. 보면 자, 라단조 어떤 느낌인지 한 번 불고 이해하시는 분들은 없어요. 예, 왜냐면 좀 어렵거든요. 그렇게 되면 이걸 가지고 1분 동안요, 악보를 보면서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또 뭘 할 것 같으세요? 자, 4분의 3박자 당연히 그걸 하겠죠. 그러면 몇 분이 된 거죠? 이제 5분이 된 겁니다. 근데 오늘은요, 그 나머지 5분 동안 어떻게 하라 이게 아니라요, 이런 타입, 이런 스타일로 연습을 이 지금 크게 이렇게 큰 보표로 묶여져 있는 세 개의 음계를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. 처음에는 메이저 스케일, 장조 스케일이었고요. 그 다음에 가락 단음계고요. 그 다음 화성 단음계를 연습을 하시는 거죠. 그래서 이 연습을 그냥 10분 동안 집중적으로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. 저는 가장 중요한 걸 이걸 얘기를 많이 합니다. 외우시라고. 자꾸 한 다음 외우려고 연습을 많이 하세요. 그러면 그냥 막 불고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불고 안 보고 하고, 보고 하고 안 보고 하고, 이 연습을 많이 하시는 거죠. 그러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손가락 돌리는데 이 머리가 돌아가는, 팍팍팍팍 돌아갈 거예요. 그리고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는요, 많이 얘기하잖아요. 예, 이렇게, 예, 삼선이 나올 것 같죠? <laughs> 예, 너무 이렇게 하지 마세요. 자꾸 자꾸, 예, 이렇게 들지 않게끔. 이렇게 든 것 자체가 힘을 굉장히 많이 주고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많이 힘을 주고 하면은 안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기 바라고요. 사실 이 과제가 10분 동안 집중해서 연습을 하시면 60분의 효과를 얻는다. 제가 얘기를 하지만 에이 무슨 그걸 가지고 60분이야 라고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. 그런 분들은 그런 효과가 안 나타납니다. 중요한 건 그거예요. 여러분들 10분 동안 열심히 집중하셔서 연습을 하시고요. 60분의 효과 얻어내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내일 또 만나요. 안녕.